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카 진단TV 서북합니다. 오늘은 그 에어컨 플러싱을 할 텐데요. 좀 특이하게 오래된 차량이 있어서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예, 차량 엔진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래된 차량이죠. 90년 11월식입니다. 90년 11월 2.0 DOHC입니다. 네, 현재 나오는 차량과 에어컨 시스템이 다른 것은 바로 이 부분이죠. Accumulator. 요즘에는 이런 방식을 구경하기가 어려운데 이 에어컨 시스템이 굉장히 시원하죠. 지금 차와는 방식이 조금 다르죠. 그 역사의 DOHC 30년 됐습니다. 이 차주님은 차량 관리를 얼마나 잘 하시는지 대단하십니다. 에어컨 플러싱을 해볼게요.
그나마 얼마나
<laughs>
자기들 그 시큰 대학까지 해가지고 집사정가 딱 결혼식가 손님까지 나가는데 그래도 못했을지 만족을 돈 벌지 지나가나 내가 이 사람.
이제 좀 줄이네. 이제 줄이고 있죠.
예, 1시간 40분을 넘게 하고 있네요. 예, 이제 플러싱이 끝나고 이제 신유를 주입할 건데요. 요즘 보기 드문 R12죠. R12입니다. 신유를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70cc 정도 배출이 되는데요. 한 100cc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450에서 350까지 신유를 넣도록 할게요. 예, 100cc를 주입했습니다. 예, 이제 진공이 다 됐으니까 정지를 하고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550g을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충전이 완료됐고요. 약 한 1분 정도 쉬었다가 시동을 걸어서 에어컨 시스템을 확인하겠습니다. 이 풍량이 조절이 안 됩니다. 풍량이 히터 저항이 오래돼서 고장이 났는데 지금 구할 수가 없어서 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스위치도 고장이 났는데 이걸로 끼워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맞지?
예, 지금
우리 저렇게 보면 소리가 나니까 그걸 확인 안 해요.
220 정도가 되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확인해 본다.
지금 되면 이 콘덴서 팬이 돌아야 되는데 팬이 안 돌죠. 이 팬이 돌아야 되는데 팬이 안 돕니다. 팬이 안 돌고 있죠. 지금 라디에이터 팬만 돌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팬만 돌고 있고 콘덴서 팬은 돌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확인해야 되겠네요.
이거는 에어컨만
자, 릴레이를 탈거하겠습니다. 콘덴서 팬이죠. 콘덴서 팬. 코일을 제어하는 전압을 체크해 볼게요. 코일 제어하는 컨트롤 라인입니다. 전압 이상 없죠? 예, 정상으로 전원은 들어오고 있네요. 그러면 이 주 전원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금 여기서 찍어요. 저 찍는 거.
전원은 들어오고 있네요. 자, 14V 전원은 들어오고 있고요. 그럼 모터에 오늘 전원 보겠습니다. 모터는 이상 없네요. 전원이 약하게 들어오네요. 이거 확인해야 되겠네요. 일자잖아.
열 받아고 있잖아요. 열 받아고
전원이 열받아가지고
예, 새까맣게 새까맣게 보여.
전원이 열화돼가지고 전류가 흐르지 못했네요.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안까지도 점검해가지고 나는 맞다.
예.
그래야 제대로 수리가 되는 게 맞다.
조금 전에 이 소켓에 열화가 돼가지고 했는데 지금 배선을 새로 정비를 했습니다.
예.
이제 팬이 제대로 도는지 한번 볼게요. 예, 에어컨을 작동했는데 이제 팬이 돌기 시작했네요. 네, 팬이 정상적으로 돌죠. 라디에이터 팬도 정상적으로 돌고요.
예, 이것으로 1990년식 Y3 쏘나타 에어컨 플러싱 팬 정비 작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